이제 제대로 된 길 찾아가야지, 박태중 씨.
요한은 태중에게 사냥감을 던졌고
우리 만나면 얼마나 반가우려나. 내 친구가 당신한테 가려면 뭐라도 있어야 돼서.
태중이 찾기 쉽게 도경의 비공개 계정도 슬쩍 열어두었다.
태중 씨가 이 정도 센스는 있어야 될 텐데 이제 이기는 사람이 내 편이다.
계정이 열린 순간 요한은 확신했다. 이긴 자가 결국 자신의 편이 될 거라고. 부산의 한 선착장으로 향하는 도경의 뒤를 태중은 조용히 밟았다. 하지만 그런 태중을 유심히 바라보는 도경의 친구. 요트 위에서는 술과 약이 뒤섞인 파티가 시작됐고 그곳에 발을 들인 태중은 도경을 찾아갔다. 마침 도경과 마주한 순간 도경은 태중을 보고도 이상하게 웃었다. 이 게임에서 누가 주인인지 보여주겠다는 듯.
<laughs> 내 친구가 이상한 새끼 하나가 따라다닌 것 같다던데. 나 스토킹한다는 새끼가 너였어? 오랜만이다, 딸배 새끼야.
태중은 도경에게서 증거를 빼내기 위해 녹음을 시도했지만 그를 의심하던 도경의 친구가 먼저 움직였다. 그리고 태중은 끝내 그들의 손에 붙잡히고 말았다.
야, 어디야? 재미없어 씨발. 개딸배 새끼나 잡으러 가자.
지루해진 도경은 태중을 찾으러 갔고 문이 열린 순간 태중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